자, 현 시각이 10시 35분입니다. 자, 오늘도 얘가 지금 아침에 위로 들어줬다가 또다시 주가가 밑으로 밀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아침 시가 대비 위로 올라갔다가 밀리고 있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대로 아직 얘는 위로 올라갈 때마다 리스크를 관리해야 하는 구간입니다. <clears throat> 그건 왜 그러냐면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얘가 진돗개 원리, 그러니까 쉽게 해서 얘가 일봉에서 5일선이라도 돌려놔야 의미가 있거든요. 자, 특히 지금 신규로 회원가입하신 분들을 위한 강의니까요. 비회원님들도 잘 한번 들어보십시오. 얘가 일단 위로 올라갈 때마다 아직까지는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매도를 때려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어디냐면은 이 위에 보면은 올킬을 잠깐 보면요. 올라가다가 얘가 이렇게 두 개가 빨간색이 있다가 하나라도 얘가 매도에 내려오면 위험한 거거든요. 제가 맨날 얘기하죠. 만년고는 좋지가 않다. 얘가 일단 이렇게 내려오면 무조건 리스크 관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특히 장대 보면은 다음날 무십일 때 매도죠. 특히 두 칸이라면 얘기할 것도 없는 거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보시면 올킬 차트를 보시면은 이미 위에 두 칸 있던 게 한 칸 밑으로 내려왔죠. 이미 여기서부터 얘는 리스크 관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벌써 여기가. 그죠? 여기가 이렇게. 이걸 무조건 되고 내가 좋다. 그래서 가져가 버리면은 다음 장을 기약할 수가 없습니다. 얘는 다음에 더 좋은 찬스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파동이 하락 파동으로 내려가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인덱스는 하락으로 내려와 있는데 파동은 하락 파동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여전히 올라갈 때마다 매도를 때려야 된다는 거죠. 뭐 왜 매도를 때려야 되냐 할 때는 이게 최소한 그럼 얘가 이제 돌아서려면은 이거 아침에 저희 회원들 설명드렸던 건데 신규 회원들요. 얘가 돌아서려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야 되냐면 최소한 얘가 두 개가 파란색이 있다가 얘가 하나라도 빨간 색깔로 돌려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이시죠? 얘가 이렇게 둘 다가 밑으로 내려가 있다가 하나라도 빨간 색깔로 와야죠. 이게. 아, 그래야 지금 얘가 드디어 매수가 들어오구나 라는 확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기준은 뭐냐면 5일선이에요. 종합은 5일과 20일이 중요합니다. 예. 아, 요 근래 장기가 폭락하는데도요. 뭐 그냥 숫자를 이렇게 130명이나 여기서 가입을 하셨어요. <clears throat> 큰 거죠. 유료를 거의 다가 지금 여러분들 뭐 유튜브 보신 분들 거의 무료로 쓰시는 분 많을 텐데 130명이나 유료로 가입하셨어요. 그분들한테 제가 해드릴 건 뭐냐면, 아, 올라갈 때마다 얘는 매도를 때려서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아닌 건 아닌 거예요. 무조건 되고서 얘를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 기분 좋아라고 아, 얘가 이제 다 왔습니다. 이거 의미 없는 거거든요. 아닌 건 아닌 거예요. 그냥 밑으로 내려갔는데 그냥 쏜다? 안 됩니다. 예. 그건 그렇게 해서 예측해서 매매했다가는 한 방에 죽습니다.
일단 내가 항상 예측과 대응이다 그러는데 이 시장이 생각보다 밑으로 굉장히 급락을 주면서 내려왔어요. 특히 외국인들 매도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면서 얘가 밑으로 내려 꽂았거든요. 그럼 이제 얘들이 환율과 외국인들 매매를 잘 봐가면서 매매됩니다. 다행히 지금 현재 외국인들 매수를 하고 있죠. 선물을. 근데 현물은 여전히 매도예요. 현물은 여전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외국인들 매매가 바뀌질 않고 있어요. 그죠? 선물 매매와 현물 매매인데 아직까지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 아직까지는 무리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예측과 대응의 전략입니다. 무조건 대고 쏘는 게 아니라 누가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누가 장이 여기까지 빠지고 누가 알았겠어요. 그죠? 이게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얘가 이게 나왔다. 여기도 얘도 이렇게 주가가 꺾어지는 이 모습이 나왔다 그럴 때는 나는 거기에 맞게끔 리스크 관리를 하는 게 맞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보시면 그럼 얘가 언제부터 의미가 있겠냐 할 때는 분봉을 열어볼게요. 분봉을 열어보면 여기 보세요. 일봉상에서 5일평선은 여기 화면에 녹색 얘랑 동급이에요. 근데 얘를 돌파하려면 이게 20이 쌍바닥이 되는데 이게 어제 내려가면서 얘가 외바닥이잖아요. 올라가도. 이게 올라가도 외바닥이니까 위에 올라갈 땐 던져야 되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가 여기서 얘 이젠 됐습니다라고 얘기 좋겠죠. 여러분 일단 들으면 기분은 좋겠죠. 근데 이게 기분이 중요합니까? 내 계좌가 중요합니까? 아닐 땐 아니라고 해야 믿을 거 아니겠습니까? 얘가 지금 얘가 이게 올라가더라도 얘가 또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아직은 아니라니까요. 얘가 끝난 건 아닌데 이 시장이 끝난 건 아니에요. 왜냐면 밑으로 하락 파동을 주진 않았거든요. 얘가 하락 파동을 주진 않았는데 그럼 얘가 결국 내려가다가 파동을 주기 위해서라도 얘가 들어줘야 되는데 아쉬운 것은 아직까지는 아닌데 여기다 대고 자꾸만 희망 고문하고 있어요. 유튜브나 TV나 보면 내려가는데 그냥 쏴라. 아, 이거 자기 돈 아니면 그럴 수 있죠. 그 다음에 그것이 투자 관점이면 상관없어요. 투자. 아, 내가 신용도 쓰지 않고 내가 밑으로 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주춤하겠다. 그건 괜찮지만 근데 여러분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왜냐면 내가 들어가서 그냥 3년, 5년, 10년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들어가서 이익을 올리려고 하면 아직까지는 아닌 겁니다. 지금 제가 계속 아직까지는 아니라고 하잖아요. 저희도요. 얘가 여기까지는 가는 줄 알았어요. 여기 요 장대봉 나오기 전까지. 요거 나오기 전까지는 가는 줄 알았어요. 조정받고 이렇게. 얘도 이렇게 장대, 여기 이거 나오기 전까지는 얘가 가는 줄 알았어요. 이거 장대봉 나오기 전까지는요. 근데, 이거 이상하잖아요. 장대봉. 항상 얘기하죠. 급락과 거기에 맞게끔 전략을 바꿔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대신 미국은 그래도 낫습니다. 오늘 보시죠. 미국은요, 내려가더라도 덜 빠지고요. 그죠? 낫죠. 얘가 조금 반동을 주기도 하고 그나마 좀 낫습니다. 근데 얘들도 테이퍼링에 대한 악재가 있으면 충격은 받아요. 다만 테이퍼를 줬을 때 장이 완전히 끝났느냐 할 때는 자, 몇 번을 보지만 끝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많이 보여드렸죠. 그죠? 얘가 테이퍼링 왔을 때 그러면 장이 끝나느냐. 여기 2013년도 5월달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아, 그럼 얘가 지금 이제 얘가 이렇게 가다가 끝나느냐? 안 끝나요. 여기 있네. 저 위에 있네요. 여기 보면 테이퍼링 연결돼서 주가가 빠졌던 흔적들이에요. 여기 5월달 그러면서 쭉 밑으로 빠져나가죠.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1월달 쭉 빠져나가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10월달 쭉 빠져나가죠. 영향은 줘요. 다만 길게 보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러니까 그래도 얘들이 낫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내려갈 때 미국이 오히려 더 낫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뭐 국본방송도 아니고 뭐 우리 것만 매매 이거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연기금도 해외가 60%고 국내가 40이에요. 해외를 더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 우리 것만 들고 있을 이유는 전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같이 염두에 두시면서 해지 전략으로도 가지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제 다행스러운 것은 뭐냐면 환율입니다. 환율이 일단 현재 1180원에서 약간 막히는 모습입니다. 이것도 물론 근데 장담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얘가 진짜가 나면 얘가 5일선이 쌍봉을 주고요. 얘가 입선 아래로 내려가줘야 돼요. 이렇게요. 여기 있네요. 이렇게 5일선이 쌍봉을 주고 입선 아래로 내려가야 안정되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뭐 입선 쌍봉이니까 이해할 것도 없는 거죠. 최소한 5일선 쌍봉을 줘야 돼요. 이게 5일선 쌍봉 주는까지는 아직 몰라요. 더군다나 연말에 지금 우리가 작년 3월 달에 위기였을 때 한미 통합 협의했잖아요. 이게 연말이면 마감됩니다. 이런 부담감들을 얘가 갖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고 이건 아닙니다. 아닌 건 아닌 겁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찬스가 올 때까지 좀 더 기다리시고요. 내가 안전하게 내가 매매하는 게 무엇인지를 철저하게 점검하면서 매매하는 거를 여러분께 권해드립니다. 다시 한 말씀은 아직까지 아닙니다. 얘가 그냥 떨어지는 칼날 잡는다? 무슨 기관입니까? 외국인들입니까? 절대 그거 아니거든요. 얘가 밑에서 바닥을 찍고 얘가 왔다 갔다 하는 그 부분을 보시는 것이 좋지, 무턱대고 갖다 쏘는 건 이건 좋지가 않다. 절대 무리해서 안 된다. 얘는 거의 뭐 공포심리적으로 주가가 빠져나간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얘가 의미점이 없습니다. 절대 무리하면서 매매를 구사하는 건 그건 아니다라는 판단이니까요. 보셔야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렇게 오늘처럼 이렇게 주가 빠질 때 너 오늘 어디까지 빠질래? 매매가 그럴 때 우리가 보는 게 있죠. 바로 그 보는 그 부분들은 선물 기준으로 보면, 오늘 선물 기준으로 보면요. 여기다 포커싱을 씌워놓으면은 어디부터는 이제 좀 하락이 멈출 수 있다라고 기대할 수 있느냐라는 건데요. 얘가 401 거의 왔네요. 401.50 아래면 이건 너무 많이 빠졌어요. 그건 조금 자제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여기 보면 뭐 셀리드나 이런 거 보세요. 셀리드나 이런 거 저희가 공략했던 거요. 이렇게 어떤 종목이 마음에 들면 보고 오셨다가 조정을 또 쏘면 이게 작든 크든 먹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희 그 회원님들은 메시지 두 번 갔을 겁니다. 뭐 셀리드 강세, 또 여기도 보시면 또 다른 게 강세였죠. 하나시스템 오늘 아침에 또 강세였죠. 얘가 위로 빵 하고 올라갔었죠.
그죠? 아침에 주가 위로 올라갔었잖아요. 그죠? 한 3% 올라갔었네요. 여기 올라갈 때 이런 것도 다 챙겨놓고 매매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매수할 때는 얘들이 내려가는 걸 보고 하단에서 다시 매수할 걸 준비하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삼성바이오. 이건 제가 10만원 이상 올라가면 꼭꼭 챙겨달라고 그랬죠. 얘는 베팅은 10만원대 아래서 오십시오. 서린바이오 오늘 강하죠. 얘는 더블 공략의 위력이죠. 여기 1, 여기 2, 오늘 올라가잖아요. 올라갈 때 일부 챙겨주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매매를 안정적으로 매매하면서 내가 해줘야 되고요. 일단 말씀드려도 기본이 현금은 반입니다. 미니멈 2분의 2, 그러니까 기본이 현금은 반이고요. 왜? 장이 안 좋으니까요. 그죠? 기본 현금은 반이고 아무리 없어도 강제적으로 3분의 매도하라는 게 저희의 메시지였습니다. 어디부터요? 여기요. 짱대봉 라인 여기서부터요. 여기 라인서부터 그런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아닐 땐 아닌 겁니다. 계절이 바뀌면 옷을 바꿔야 되듯이 내가 리스크를 줄였다가 다시 해줘야 됩니다. 어떤 분 그런 얘기합니다. 지난번에. 예. 선생님 여기 올라갈 때 이번엔 발해방에 위였지 않습니까? 위였죠. 얘가 발해방에 위였잖아요. 얘가 올라갈 때 여긴 위요. 근데 짱대목을 주고 얘가 여기서 던 발해방이 아래잖아요. 그럼 바뀌어야죠. 위였지 않습니까? 이게 내려가는데. 이게 내려가는데. 예? 전략을. 그러니까 예측과 대응이에요. 그러니까 공부 안 하면 대응을 안 합니다. 전망만 자기가 귀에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겁니다. 예? 아마 지금 거의 다가 유튜브가 다 뭐 하고 있겠습니까? 그죠? 아, 얘 괜찮다. 이제 빠진 만큼 빠졌다. 내려가는 거 그냥 잡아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아닙니다. 얘는 올라갈 때마다 아직은 리스크 관리가. 여러분 귀에 따갑겠지만 제가 얘기하죠. 입에 달콤한 거는 몸에 해롭고요. 귀에 달콤한 건 계좌 해롭습니다. 얘가 아니라니까. 얘가 쌍바닥 줘야 됩니다. 이거 그냥 공식이, 저는 이 공식이 있어요. 이거 좀 저희 회원님 방송이거든요. 아, 저희도 위에서 이거 때릴 때 이거 뼈를 깎는 아픔이 있죠. 일부는. 그런데 왜요? 얘가 더 내려가면 더 밑에서 사는데. 차라리 아니면 인버스라도 담가달라라는 말씀 드렸던 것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다만 지금 주가가 여기 포킨스상에서 이제 더 401점 여기 다 왔죠? 여기 뜨잖아요. 신기하죠? 뜨죠? 여기 뜨잖아요. 401.50 여긴 주목합니다. 자, 알람 구독 꼭 해놓으시고요. 알고 투자하십시오. 그게 여러분의 재산을 지키는 길입니다. 고맙습니다.